안녕하십니까. 이시형티비의 이시형입니다. 오늘도 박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대단히 어려우신 분인데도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박 교수.
아유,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를 드려야 되겠습니다.
예, 요, 요즘 제 주변의 중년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네.
예, <laughs> 주신 말씀들이 저희한테 너무 도움이 되어서 끝없이 질문이 오는데요.
예.
오늘의 질문은 저희가 항상 생각하기를 마흔이 넘으면, 불혹의 나이 마흔이 넘으면 인간관계도 좀 쉬워질 줄 알았는데 더 어려워지는 겁니다.
음.
<laughs> 직장에서도 그리고 이제 일반 생활 속의 친구들과의 관계도 또 가장 힘든 건 가족 관계는 늘 어렵고요. 그래서 요즘 대기업의 강의를 가봐도 직급과 상관없이 신입사원부터 임직원 모든 사람들의 고민 일 위가 압도적으로 인간관계가 너무 어렵다는 것이더라고요.
음. 예.
그래서 박사님께 오늘은 그 지혜의 조언을 또 저희가 구하러 왔습니다.
예. <laughs> 그래요. 인간관계는 뭐 항상 어렵지만 이제 중년이 되면은 그 어릴 적하고는 상당히 다르거든요.
음, 네.
우리 젊을 때는 실패할 수도 있고 실수할 수도 있고 실언을 하도 바로 회복이 되지만 이제는 사십이 되면은 무게가 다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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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말의 무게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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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기 때문에 친구한테도 동료한테도 누구에게나 내가 이제 책임을 져야 되는 그런 이제 나이고, 또 이제는 정말 이 성숙하는 나이입니다.
네. 예.
이게 이제 그냥 성장이 아니고 성장은 이제 끝났고 이제 정말 성숙한 나이거든. 인간이라는 것은, 이 인간이라는 과실은 제가 보기에는 서서히 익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게 빨리 익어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어떤 의미에서 나이가 든다는 것은 서서히 익어가는 과정이다.
아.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젊을 때처럼 함부로 이야기를 한다거나 그럴 수가 없죠.
음. 예.
훨씬 더 이 비중이 실리고 마음의 무게가 있고, 또 이제 사십이 되면 모든 직장에서는 어디나 이 사람이 중추 역할을 해야 되는 나이잖아요.
어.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 말 한마디 잘못하면은 정말 이 회사 전체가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예. <laughs>
이렇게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는 겁니다, 사실은요.
예. 음.
그러니까 이제 이게 오히려 사십이 되면 인간관계가 더 힘들어진다. 그건 뭐 당연히 그렇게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음.
예. 예.
저희가 조심해야 될 게 더 많아지다 보니까, 아, 근데 참 인간관계 중에서도 가족관계는 모두에게 고통스러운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행복한 관계도 있지만 가족 내에서도 말 못할 어려움이 참 많고, 부모 자식 간의 관계도 또 부부 관계도, 예, 형제 관계도 우리가 해결하기 어려운 부분이 참 많은데요.
예. 예.
인간관계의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우리가 알아야 될 가장 중요한 거 한 가지만 꼽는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사람은 다르다는 겁니다.
아, 음.
이게 이제 왜 내 마음은 이런데 쟤들은 왜 안 그럴까? 마누라는 왜 안 그럴까? <laughs> 우리 아이는 왜 안 그럴까?
네. <laughs>
이게 달라야 하는 게 정상입니다. 사람이 같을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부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평생을 함께 살아왔지만 생각이 다르잖아요.
예.
근데 우리는 이제 어떤 틀을 딱 갖고 있습니다. 너는 내 아이니까, 너는 내 부인이니까 요런 해야 된다 하는 요걸 딱 갖고 있어요.
예. 예. 예.
근데 이게 이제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음, 음.
이게 너무 여물어가지고 여기만 안 들어오면 불평, 불만이 생기는 겁니다.
음. 아, 네.
그러니까 이거를 좀 더 느슨하게 갖고 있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음. 아.
이제 사십이 되면은 그럴 나이가 된 거죠.
음.
그게 바로 이제 인생의 이가 가는 겁니다.
음. 아.
그전에는 이렇게 딱 해가지고 뭐 요게 조금만 건드리면 막 날카롭게 막 덤비기도 하고 이렇지만 이제 사십이 되면은 좀 둥글둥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laughs>
예, 그러기 때문에 이제 사십이 되면은 훨씬 더 우리가 인간관계가 무거워지고 또 책임감도 생기고 그러니까 인간관계가 힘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아.
예.
아.
그리고 이제 가족 관계라는 게요.
음. 음.
저는 단세대 가족 아닙니까? 조부모 세대와 같이 사는 가족은 거의 없고, 거기다 아이는 하나이면 둘밖에 없고, 우리 역사상 이런 가족 구조를 가진 적이 처음입니다.
예. 없어요. 예.
예.
아.
또 우리가 세대 차이가 흔히 세대 차이, 세대 차이 그러지만요.
음.
요즘 아이는 이거 완전히 별종입니다. 제가 보기에는요. <laughs> 이게 완전히 이 별종이에요, 별종.
<laughs> 맞습니다.
예.
예. 음.
그렇다고 해서 뭐 자기가 너무 세대를 이해를 못한다든가 그런 생각을 하지 말고 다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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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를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됩니다.
음. 아.
우리는요, 다르다는 생각을 하기가 참 인색합니다. 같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예. 예. <laughs>
옛날에는 뭐 단일 민족이라는 말을 요즘 잘 안 써서 정말 고마운데 우리가 단일 민족이 아니거든요.
예. 아.
그런데도 같아야 된다는 생각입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가 다르다는 생각을 우리가 할 수 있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인정을 해야지 비로소 이게 가능합니다.
아. 음.
인간관계가. 예.
네. 야, 사실 오늘 이 답이 모든 인간관계를 우리가 헤쳐나갈 수 있는 제일 중요한 하나가 나왔네요. 다름을 인정하자.
네.
박사님 맞는 것 같아요.
네.
그 사실 이혼하는 부부들이 연령과 상관없이 이혼 사유로 전부 똑같이 써오는 게 성격 차이. <laughs> 음, 예.
성격 차이. 거기다가 플러스 이제 가치관이 또 다릅니다.
예.
네가 왜 사느냐?
예.
그래서 우리 결혼 생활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 우리에게, 나에게, 너에게.
예. 네.
이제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었는데 가치관이 다르다는 것 때문에 상당히 문제가 생깁니다.
네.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가치관도 세대에 따라서 또 개인에 따라서 우리가 살아온 이 환경이 전혀 다르잖아요.
예.
완전히 다르거든요.
저는 그런 젊은 부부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음. 음, 네.
예. 정말 가치관이 다른 거예요.
음. 음.
삶을 왜 사느냐, 이 우리 삶의 방식이 어떤 의미가 있느냐, 우리에게.
음. 음.
이 가치관의 차이가 결국은 그 두 사람을 헤어지게 만드는 근본 원인은 거기에 있습니다.
예. 음.
전혀 생활 그 양식이 다른 겁니다.
예.
아, 우리는 다르다는 것을 인정을 못하면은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예.
아.
우리 한국 사람들이 제일 인색한 게 뭐냐?
음.
너와 나는 다르다는 것을 인정을 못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예.
네. 아. 제가 오늘 말씀 들으면서 정말 공감이 되는 게요. 제가 대학 때 사귀었던 남자친구가 정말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 어린애가 참 괜찮은 아이였어요. 그 청년이. 근데 제가 헤어질 때 두 가지를 내세웠어요. 넌 나랑 성격이 너무 달라. 그리고 가치관이 너무 달라. 그러니까 우린 안 돼. 헤어져야 돼. 그리고 그 관계를 끝냈어요. 근데 제가 이십 년 지나고 나서 보니까 달랐지만 저에게 없는 강점을 다 가지고 있었더라고요. 저의 약점을 가장 잘 보완해 줄 수 있는 친구였는데 다른 게 나쁜 건 줄 알고 영원히 만나지 마 이러고 제가 관계를 끊었거든요.
이런 사람인데, 예. 예.
근데 오늘 저 들으라고 다 하신 <laughs> 말씀 같으세요. 맞아요. 인간관계가 가족이건, 예, 연인이건 부부건 모두에게 적용되는 게 가치관의 다름, 성격의 다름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데서 시작되겠네요.
음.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 이제는 그렇게 다원적인 사회에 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요즘 그래서 학교 교육도 어려운 게 요즘은 아이마다 다 다르니까 선생님들도 아이들 공부시키기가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예, 예. 네. 예. 맞습니다.
왜 우리 아이한테 그런 걸 시켰느냐?
네.
왜 우리 아이한테 그런 걸 안 시켰느냐 하는 부모도 있느냐 하면은 왜 그걸 시켰느냐고 또 따지는 부모도 계시고, 그래서 우리 학교 선생님들도 이 교육 자체가 이게 왜 이렇게 이제 문제가 되느냐, 뭐 역사의식이라든가 역사 교과서도 다르고 이제 이러니까 점점 점점 이 간격이 벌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네. 음, 음, 음. 네, 네.
그런데 지금 그걸 인정 못하면 정말 영영 인정 못하고 엄청난 정말 파국이 올 수도 있죠.
아.
예, 예,
아, 네. 모든 관계에서 다름을 인정하자.
예,
사실 다름을 인정할 때 인간관계는 굉장히 넓어질 수가 있고요.
예, 예.
그럼 내 삶의 스펙트럼 자체가 넓어지는 거니까.
그렇습니다. 그 이제 우리가 상호 보완적인 관계다.
음, 예, 예,
우리가 전문 용어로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오히려 네 약점이 나한테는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또 거꾸로 될 수도 있는 이제 이런 관계로 발전이 되면 그 부부는 잘 사는 겁니다.
네. 그렇죠. 예,
예, 그걸, 그걸 이해하기에는 상당한 포용력과 융통성과 또 유연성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음, 음, 네, 네.
여기에 딱 틀을 짜놓고 나면은 여기 안 맞으면 넌 안 돼. <laughs> 이렇게 되면 그 관계는 대단히 어려워지는 겁니다.
<laughs>
저도 그 부부 상담을 해보면 제일 어려운 게 이 틀을 안 깨는 겁니다.
맞습니다. 예,
이게. 네가 여기 돌아야 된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예,
이 사람들은 둥근데 이 사람은 사각형이에요. 예를 들면 이게 들어오는 게 안 들어, 들어올 리가 없는 겁니다.
맞습니다. 예.
이 갈등이 생기죠.
모든, 네, 모든 부부들이 저도 상담해보면 상대와 내가 다른 걸 비난하면서 저 사람의 나쁜 성격을 나의 좋은 성격으로, 예, 끌고 와서 바꿔야겠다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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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이제는 정말 우리가 가르친다는 것도 설득을 하거나 그래서 되는 건 아니거든요.
예.
우리가 살면서 그걸 자기가 스스로 터득해야 되는 이런 얘기인데, 이걸 이제 가르치려고 그러면 이제 문제가 생기고 말싸움이, 싸움이 되는 겁니다.
맞습니다.
이게 가르치려고 그러면 안 되고 스스로가 정말 알아서, 아, 저 사람은 이런 게 싫고 이런 게 좋고 저 사람의 정말 가치관은 이런 쪽이니까 내가 거기에 얼마나 맞출 수 있는지를 정말 연구를 잘 해야 되는 그런 우리 숙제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예. 아, 음, 음, 아,
그걸 잘 우리가 파악을 해서, 그리고 이제 자기가 어느 정도 내가 융통성을 발휘해서 저 사람 가치관을 내가 맞출 수 있을까.
예.
우리가 참 연애를 할 때라도 이제 그런 관점에서 연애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음, 음, 네.
예.
아, 다름을 인정할 때 진정한 소통을 할 수 있고 그 다음 단계가 좋은 관계로 가는 것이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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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오늘도 좋은 해답을 얻었습니다.
예.
박사님, 마지막으로 우리가 삶을 의미 있게 사는 데 있어서는 좋은 사람을 사귀는 것 이상 좋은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나이 들수록 좋은 사람들과 친구가 되어야 할 것 같은데요. 이런 사람을 사귀어라. 예. 좋은 모델 하나만 제시해 주겠어요?
예. 그 친구라는 것은 대개 보면은 이제 몇 가지 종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예.
사업상 관계로 좋은 친구가 된 사람들도 있고, 예.
아, 네.
그렇게 고향에 코 올리게 친구이기 때문에 또 좋은 이런 또 관계도 되고요.
네. <laughs>
그렇지 않으면 이제 뭐 동창생인데 졸업하고 나니까 그래도 서로 점심에라도 함께 살만하게 형편이 괜찮은 사람들끼리는 또 그렇게 또 만나게 되더라고요.
아, 예.
동창도 보면은 여러 가지 몇 가지 층이 있더라고요.
예. 예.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이게 남자친구들은 상당히 이해관계가 많이 작용을 합니다.
예. 아, 다르네요.
사업상 별 도움이 안 된다든가 그러면 이제 자기들 멀어지기도 하지만, 여자들은 이제 정이, 원래 여자들은 이제 정이 많으니까 그래서 여자들의 인간관계가 훨씬 더 돈독하다, 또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네. 네. 그렇죠. 야, 예.
그러니까 우리 이 남자들은 이게 보면은 정말 이렇게 만만한 친구, 그래서 그 유안전 씨가 쓴 수필집에 보면은 내가 좀 그 비린내 나는 앞치마를 입고 찾아가도 얼굴 안 찡그릴 친구가 있으면 좋겠다.
야. <laughs> 예.
내가 좀 흉을 보더라도 혹시 이 말이 새 나가지는 않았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친구가 그래도 며칠 있으면 참 좋겠다 하는 그런 이야기인데, 그러니까 이제 이 친구라는 것이 완전히 그런 남자들은 특히 이제 사업적인 관계를 떠나서 정말 좋은 친구를 함께 갖는다는 것은 그거는 뭐 어떤 정신과 의사를 동료로 가는 것보다도 훨씬 더 정말 좋은 치유적인 관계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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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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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예.
있는 그대로의 나의 모습을 받아들여 주는, 예.
예. 주는 친구. 예, 예,
아, 그런 친구 한 명만 있어도 우리는 의미 있게 살 수 있겠네요.
예, 예. 그래서 보통 이제 심리에서는 그런 친구를 세 사람만 전화 없이 찾아갈 수 있는 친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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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laughs> 정말 그런 허물없는 친구가 한 서너 사람 있어도 참 우리는 행복한 사람이다.
음. 음. 네.
축복받은 인생이다.
아, 네.
저는 그렇게 말을 하고 싶습니다. 예.
네, 아, 허물없는 친구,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여주는 친구, 세네 명만 있어도 인간관계에 대한 어려움 없이 의미 있게 살 수 있을 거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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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또 저희의 고민 하나가 아주 가볍게 해결되었습니다.
예. 그래요. 예. 오늘 아주 좋은 의견을 말씀해 주신 우리 박 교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끝내겠습니다.